1월 7일 오늘 2024년도 첫 주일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됨을 감사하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21절, 누가복음 23장 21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외쳤다. 그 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 아멘. 자, 샬롬, 샬롬, 평화의 인사를 합니다. 주님의 평강이 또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1월달, 이제 2024년도 또 1월달이 되어서 우리가 새해 시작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이주민 교회와 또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사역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십자가에 못 박, 네, 십자가에 못 박은. 자, 이 제목으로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은 예수에 대한 기쁜 소식이죠. 예수님에 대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 복음서가 있는데, 이 누가복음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같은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고, 또 이 땅에 사실 때에 우리를 가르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악한 귀신의 영을 쫓아내시고 또 온갖 병으로 앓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동일하게 오늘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부흥과 또 병고침과 또 우리에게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을 쫓아내는 역사가 동일하게 일어날 줄 믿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이기 바랍니다. 오늘 22장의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왜 십자가를 지시게 되었는가에 대한 말씀을 잠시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3절, 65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때리면서 모욕하였다. 또 그들은 예수의 눈을 가리고 말하였다. 너를 때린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맞추어 보아라. 그들은 그 밖에도 온갖 말로 모욕하면서 예수에게 욕설을 퍼부었다.
예수님이 이제 붙잡히게 되었어요. 유다, 예수님의 제자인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 예수를 붙잡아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에 의해서 때리고 또 모욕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을 조롱하고 네가 그리스도인지 알아맞혀 보아라. 내가 누군지 알아맞혀 보아라 라는 아주 모욕적인 그런 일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66절에서 71절을 함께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밝으니 백성의 장로회 곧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들의 공의회로 끌고 가 이렇게 말하였다. 그대가 그리스도이면 그렇다고 우리에게 말해 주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말하더라도 여러분은 믿지 않을 것이요. 내가 물어보아도 여러분은 대답하지 않을 것이요. 그러나 이제부터 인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될 것이요. 그러자 모두가 말하였다. 그러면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라고 여러분이 말하고 있소. 그러자 그들은 말하였다. 이제 우리에게 무슨 증인이 더 필요하겠소? 우리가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직접 들었으니 말이요. 자, 예수님이 날이 밝자 공의회로 끌려 나가셨습니다. 그 공의회는 유대인들의 대제사장과 또 율법학자 그리고 장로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그 공의회에 끌려갔습니다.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요? 당신이 그리스도면 그렇다고 이야기를 하라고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당신들은 내가 그리스도라고 해도 믿지 않을 거고 또 당신들도 그렇게 말하지 않을 거지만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신 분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들이 묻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그라고 여러분이 말하고 있소. 자, 예수님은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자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더 이상 무슨 증인이 필요하겠냐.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는 신성 모독죄로 이 사람은 죽어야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23장으로 가서 1절과 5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서 5절입니다. 그들 온 무리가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 앞에 끌고 갔다. 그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오도하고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예수께서 빌라도에게 대답하셨다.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도 없소. 그러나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였다. 그 사람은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여기에 이르기까지 온 유대를 누비면서 가르치며 백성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대제사장에 있던 예수를 어디로 데려갔냐면 빌라도에게 끌고 갔어요. 이 빌라도는 그 유대 지방을 다스리던 총독이었죠. 그래서 이 빌라도에게 끌려간 예수님을 사람들이 고발을 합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고발하냐면 이 사람은 우리 민족 잘못 오도하고 있다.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이 잘못 가도록 가르치고 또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반대하고 있고 또 자칭 그리스도 곧 왕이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처벌해 달라고 고소를 합니다. 그때 빌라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내가 보니까 이 사람이 예수에게 질문을 하죠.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요? 그러자 예수님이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소 라고 대답을 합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보니까 이 사람에게는 아무 죄가 없소. 우리가 신앙 고백에서 고백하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은 예수님이 나오죠. 근데 이 빌라도는 예수를 죽이는데 내어주기를 원치 않았고 이 사람한테 죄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이 사람들은 계속 주장합니다. 이 사람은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온 유대를 누비면서 백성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 주장을 합니다. 자, 그 주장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려고 많이 애를 씁니다. 6절에서 12절 계속 읽습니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서 물었다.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요? 그는 예수가 헤롯의 관할에 있는 것을 알고서 예수를 헤롯에게 보냈는데 마침 그때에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었다. 헤롯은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였다. 그는 예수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오래 전부터 예수를 보고자 하였고 또 그는 예수가 어떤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보고 싶어 하였다. 그래서 그는 예수께 여러 말로 물어보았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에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곁에 서 있다가 예수를 맹렬하게 고발하였다. 헤롯은 자기 호위병들과 함께 예수를 모욕하고 조롱하였다. 그런 다음에 예수에게 화려한 옷을 입혀서 빌라도에게 도로 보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서로 원수였으나 바로 그날에는 서로 친구가 되었다. 예수님을 갈릴리 사람이라는 것을 듣고 빌라도가 헤롯에게 예수를 보냈어요. 이 헤롯은 그 유대 지방의 분봉 왕이었어요. 근데 이 헤롯이 예수를 보자 너무 반가워하면서 아, 내가 정말 보고 싶었는데 이 사람이 많은 기적을 일으키는 걸 나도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계속 시키는데 예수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도 예수를 조롱하고 예수를 마구 조롱하다가 예수님에게 이런 화려한 보라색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에게 보내버립니다. 자, 마지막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3절에서 20절 말씀. 빌라도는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을 불러 모아 놓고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대들은 이 사람이 백성을 오도한다고 하여 내게로 끌고 왔으나 보다시피 내가 그대들 앞에서 친히 신문하여 보았지만 그대들이 고발한 것과 같은 죄목은 아무것도 이 사람에게서 찾지 못하였소. 헤롯도 또한 그것을 찾지 못하고 그를 우리에게 돌려보낸 것이요. 이 사람은 사형을 받을 만한 일을 하나도 저지르지 않았소. 그러므로 나는 이 사람을 매질이나 하고 놓아주겠소.
그러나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말하였다. 이자를 없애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 주소서. 바라바는 그 성 안에 일어난 폭동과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갇힌 사람이다. 빌라도는 예수를 놓아주고자 하여 그를 다시 다시 말하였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고자 하면서 대제사장과 율법 학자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사람은 죄가 없어. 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을 놓아주겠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지만 그 유대인들과 그 제사장들은 차라리 우리에게 바라바를 내주고 예수를 죽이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바라바는 그 당시 아주 악명 높은 강도로 잡혀있던 자였는데 이 사람을 차라리 놓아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말씀 21절에서 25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외쳤다. 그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세 번째 그들에게 말하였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하였단 말이오. 나는 그에게서 사형에 처할 아무런 죄를 찾지 못하였소. 그러므로 나는 그를 매질이나 해서 놓아줄까 하오. 그러나 그들은 마구 우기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큰 소리로 요구하였다. 그래서 그들의 소리가 이겼다. 마침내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대로 하기로 결정하였다. 그래서 그는 폭동과 살인 때문에 감옥에 갇혀 있는 자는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놓아주고 예수는 그들의 뜻대로 하게 넘겨주었다. 빌라도가 세 번이나 예수를 놓아주겠다고 이야기를 하자 그 군중들은, 그 대제사장과 그 율법학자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뭐라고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 자, 예수님이 이렇게 해서 십자가를 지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가 본 대로 사형에 처할 만한 죄가 없었지만 율법학자들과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죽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왜 십자가에 죽었나? 그리고 예수가 무슨 상관이 있나? 나는 예수가 없어도 괜찮아. 나는 예수 없어도 잘 살 수 있는데 왜 자꾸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가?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도 나와 상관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를 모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 미련하고 아주 어리석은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의 무지한 그 속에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 미련해 보이는 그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는 방법임을 깨닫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일에 우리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우리가 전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새해 첫날 예수님을 기억하고 십자가를 기억하는 귀한 복된 2024년도 첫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미련해 보이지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능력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우리가 전해야 하는 그러한 삶을 2024년도에도 잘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2024년도 첫 주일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도 예수가 필요 없고 예수가 소용이 없다는 많은 세상 사람들과 같은 마음의 유혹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2024년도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게 하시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2024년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함께 나를 드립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나를 드립니다. 나의 것이 아닌 오직 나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오니 나를 받아 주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2024년도에도 하나님을 마음껏 기뻐하고 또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쫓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귀한 시간과 물질과 재능들을 우리 주님이 받으시고 하나님, 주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데 귀하게 사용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 2024년도 첫 주일 예배 함께 나라가 특별히 들어왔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사랑의 나눔 찬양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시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바라보고 그 십자가의 귀한 은혜로 2024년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위에와 그 가정과 또 일터 위에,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 땅에 와 있는 모든 이주민들과 그들의 나라와 그들의 삶 위에, 하나님이 만드신 온 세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나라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이라 또 우리 또 교회도 가야 되고 나라도 교회를 가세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역시.
네, 또 뵙겠습니다.
네.
네.